협동조합은 시장과 정부 사회에서 장점이 발휘가 됩니다. 시장 분명히 편리합니다. 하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따가 이 부분을 더 자세히 얘기를 드리겠고요. 정부의 경우에는 시민들, 국민들이 어떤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는지 다 알 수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복지가 전달되는 과정에 분명히 누수가 발생을 하죠. 자, 이렇듯이 시장과 정부는 완벽하지 않게 이 영역 사이에서 바로 협동조합이 공동으로 소유하는 기업을 통해서 장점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친환경 농산물을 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시장에 나갔을 때 어떤 농산물이 친환경 농산물인지 딱 보면 알 수가 있나요? 없죠. 자, 그러면은 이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정보는 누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까요? 네, 생산을 한 농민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소비자와 이 농민 생산자가 같이 결합해서 협동조합을 만든다. 그렇게 될 경우에 서로 간의 신뢰를 통해서 정말 친환경인 농산물을 소비자들한테 주고 소비자들도 안심하고 그 품질에 맞는 가격을 지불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전문적인 경제학적인 용어로 정보 비대칭 상황이라고 하고요. 이 정보 비대칭 상황에서 협동조합은 생산자와 소비자가 같이 결합한 기업, 즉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시장에서 독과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게 좀 쉬운 예로 학교 매점을 하나 들어보도록 할게요. 중고등학교의 매점이 몇 개가 있나요? 네, 딱 하나밖에 없죠. 자, 그러한 가운데서 매점에서 아무리 싸구려 식품, 맛이 없는 식품, 건강에 안 좋은 식품을 팔더라도 이 학생 소비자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부모, 교사, 지역 주민이 같이 협력해서 공동으로 소유하는 협동조합 기업을 만든다. 네, 이런 상황이 되면은 바로 건강한 먹거리를 파는 매점 협동조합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학교 협동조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짧게 정보 비대칭 상황과 독과점 상황 예를 들어봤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 협동조합이 장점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